어, 이건 제한이 없나 보다. 아니, 연세야? 너 매니저니?
아니, 선생님.
절로 가. 뭐 했다고?
수업 있었어요.
아, 뭔 수업이었어?
영어.
영어?
네.
자, 점근선부터 체크를 할게요. 점근선 어떻게 돼?
X는 영, Y는
x는 영 and
Y,
y는 영. 그래서 일반적으로 기본 형태일 때는 x는 영, y는 영. 오케이?
네,
y는 영, x는 영에서 x축이랑 y축이 점근선이에요. 그랬을 때 우리가 두 번째로 이 그래프는 어떤 점에 대해서 대칭이란 말이야. 그래서 대칭점을 찾자. 오케이? 대칭점은 바로 이 점근선의 x좌표랑 y좌표를 기준으로 대칭이다 라고 할 수 있어요. 아시겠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이 그래프는요, 이 선 뭐야? y는 마이너스 x.
X,
오케이? 그 다음에 이 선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더라 이거예요. 아시겠죠? 이 정보 세 개만 알고 있으면 이 그래프가 다른 걸로 옮겨져도 당연히 그릴 수가 있어요. 자, 이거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유리함수 문제 풀 때 해야 될 거는 식을 갖다가, 자, 여기가 뭐 ax 플러스 b 분의 px 플러스 q이다 이런 형태가 돼 있어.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쪼갤 수 있는 대로 최대한 쪼개서 이런 형태로 만들어서 문제를 풀어야 된다. 알고 있죠? 오케이? 그러면 여기서 점근선은 뭐야?
마, 마이너스 B, M,
x는 얼마? 마이너스 a분의 b다. 그리고 y는 m. 이렇게 점근선을 찾을 수 있겠죠. 오케이? 그리고 대칭점은 마이너스 a분의 b, m이다. 이렇게 찾을 수가 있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걸 이제 묶어서 x축으로 얼만큼 y축으로 얼만큼 평행이동했는지 찾으면 이 그래프만 평행이동 시켜주면 대칭인 그래프가 누군지도 찾으실 수 있어요. 오케이? 이거면 유리식은 끝이에요. 석배 이 정도 할 수 있지?
일,
예, 이따가 문제, 문제들은 네가 풀어봐. 너희들이 이제 무리함수부터 시험 범위가 나가니까 무리함수를 해야 되는데, 무리식은 일단 루트 이거 근호로 되어 있는 거야. 근호. 오케이? 근호로 되어 있는데 우리가 그냥 루트다 그럼 이 앞에 얼마가 생략돼 있는 거다? 이가 생략돼 있는 거야. 그쵸? 누구를 제곱해서 이 안에 값이 나오느냐 이거였단 말이야. 아시겠어요?
네,
그래서 자, 루트 a 제곱은 얼마?
A,
네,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a 또는 마이너스 a가 된다. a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그냥 a로 나오고 a가 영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a로 나와야 된다.
오케이? 이거 내가 얘기해주면 아 맞아요 그랬죠 이러고 문제 풀 때 맨날 틀려. 이거 잘 기억해야 돼. 루트 안에를 제곱으로 묶었을 때 그 안에 있는 a의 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땐 그냥 나오고 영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a로 나온다. 그래서 이 녀석을요 차라리 루트 a 제곱은 a다 마이너스 a다 생각하지 말고 그냥 절대값 a다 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알겠어? 그냥 습관처럼 어 a랑 이거 지워진다 이렇게 하시면 안 돼. 이거 지우면서 절대값 기호를 항상 써줘 버릇하면 실수할 일이 없어요. 루트랑 제곱 없앨 때. 오케이?
비 때문에 안 보여요. 아 진짜요.
알았어. 뭐 물어봐.
이거 밑에 뭐예요?
네, 절대값 a요. 절대값 a.
그죠? 안 보이죠?
잘 보이는데?
아,
이렇게 하실 수도 있다. 알겠죠? 됐어요?
어,
그 다음에 어, a가 영보다 크고 b가 영보다 클 때 우리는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루트 에이비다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리고 루트 a분의 루트 b는 그냥 루트 a분의 b라고 쓸 수 있어요. 근데 이 단원에서 무리식이랑 무리함수를 배우는 요 단원에서는 안 하지만 항상 한 번에 할 때 같이 하는 거야. a가 영보다 다시요. a가 영보다 작고 b가 영보다 작을 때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마이너스 루트 에이비가 되더라. a가 영보다 작고 b가 영보다 클 때 루트 a분의 루트 b는 마이너스 루트 a분의 b가 되더라. 딱 얘네 이 케이스. 둘 다 음수일 때 곱하면 음수가 나온다. 그 다음에 둘 중에 분모가 음수라면 마이너스가 앞으로 나온다. 이 케이스 두 개밖에 없으니까 항상 체크해서 가는 거야 이건. 알겠슈? 됐슈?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다음 유리화하는 건 다 할 줄 알죠? 오케이? 무리식 계산할 때는 이것만 주의해서 하면 돼. 이거 말고 다른 거 아무것도 없어요. 그럼 무리함수 그래프를 그려볼게. 그럼 유리함수 할 때도 우리가 기본 형태를 하나 잡고 했었지. 그럼 무리함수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무리함수 기본 형태는 어떻게 잡느냐? y는 루트 ax 이렇게 잡을 거예요. 되셨죠? 그 다음에 첫 번째로 a가 영보다 큰 경우의 그래프를 그려보자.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느냐? 요 영 콤마 영을 기준으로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됐어요? 오케이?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아둬야 될 게 뭐가 있느냐? 첫 번째, 응? 여기 시작하는 점 영 콤마 영에서 시작한다.
되셨어요? 영 콤마 영에서 시작한다. 이게 일단은 제일 기본 포인트야. 이건 꼭, 그러니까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이 그래프가 다른 데로 옮겨졌을 때 너희가 이 점을 일단 찾고 시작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뭐가 있느냐면 정의역의 범위를 찾아줘야 돼. 정의역. 정의역은 x값이야, y값이야? x값이죠. 그러니까 이 그래프는 어디서만 그려지냐면 여기 영에서부터 이쪽만 그려지지. 그래서 정의역의 범위는 x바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만 그려진다 이거예요. 됐어요? 그 다음에 정의역 찾았으니까 뭐도 확인해야 돼? 치역도 확인하는 거예요. 치역. 오케이? 그러면 치역은 어디서부터야? 여기서부터?
아래 아 위.
위쪽이죠? 그러니까 y바 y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내가 일 번에 시작하는 점을 왜 찍었냐면 여기에는 이 영이 정의역으로 오고 여기에는 요 영이 여기 치역으로도 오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오케이? 여기로 이쪽으로 이동을 해서 오게 된다. 그러면 이제 모든 함수에서 적용이 되는 이동들에 대해서 체크를 하고 가자고. 자, 평행이동. 평행이동이야. 오케이? 자, 어떤 함수가 있었어. y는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 함수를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n만큼 평행이동시키라 그랬어. 그러면 식이 어떻게 해줘야 돼?
빼줘요.
어디다가?
X는 네, 안에 X에다가.
m은 x에다 빼주고 n은 y에다가 빼주는 거야. 제곱, 루트, 뭐 분수, 부호 이런 거에 상관없이 문자에다가만 빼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쓸 수 있느냐? y 마이너스 n은 f x 빼기 m이다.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오케이? 요 식에 있었던 x에다가 x 대신에 x 빼기 m을 넣어주고 y 대신에 y 빼기 n을 넣어줘라 이 소리예요.
네.
오케이? 너희들이 말로 하고 있는 그 얘기랑 똑같은 얘기야. 그 다음에 대칭이동은 어떻게 되느냐? 자, y는 에프엑스가 있어요. 그런데 이 녀석을 대칭이동을 할 거야. 첫 번째로 x축 대칭, 두 번째로 y축 대칭, 세 번째로 원점 대칭, 네 번째로 y는 x 대칭까지 하도록 할게요. 자, x축 대칭을 하면 어떻게 되지?
Y 부호가 반대.
네, y가 값이 마이너스로 바뀌어요. 그래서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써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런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쓰기보다는 y는 마이너스 에프엑스 이렇게 써주는 경우가 많지.
오케이? 됐어요? 그리고 문제에서는 특히 이렇게 쓰는 것보다도 자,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에프엑스를 만족할 때 이런 식으로 줄 때도 있어. 이게 무슨 소리냐? x가 양수일 때랑 x가 음수일 때 같은 값이 나온다 이거야. 그래서 이거는 y는 에프엑스가 y축 대칭인 함수다 이런 얘기예요. 이 빨간색으로 쓴 건 다른 얘기예요. 지금 잘 보셔야 돼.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y축에서 대칭인 그래프가 나온다 할 때 이렇게 표현을 해요.
네.
아시겠어요? 어떤 함수가 그 함수를 y축 대칭시킨 거랑 같다 이거니까 y축을 기준으로 좌우의 그래프가 똑같이 나온다는 소리예요. 아시겠어요? 뭔 소린지? 됐어요? 그럼 두 번째로 y축 대칭하면 어떻게 돼? 생각해봐. y축이야. 그럼 여기서 이렇게 뒤집었어. 그럼 뭐가 바뀌었어?
X가
x의 부호가 변했죠? 그러니까 y는 f 마이너스 x라고 쓸 수 있겠죠. 되셨습니까? 오케이? 그럼 이것도 방금 전에 했던 것처럼 문제에서 어떻게도 나올 수 있느냐? 에프엑스가 f 마이너스 x다. 만약에 이렇게 적혀 있다면 어떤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이 그래프가 x축, 뭐야, x축에 접하, y축에 접해야 되니까 잠깐만, x축 접한 거 우리 y 거꾸로 했죠? 이거 이거 왜 거꾸로 그렸었냐 이거? 에이, 멍청한 거. 씨. 에이 씨. 여기다 그려야지. x축, x축 대칭 해야죠? 이렇게 그려지더라. 이렇게. 됐어요? 오케이? 다시 이렇게. 괜히 했다가 헷갈리다. 잘못 적어놨어. x축 대칭하다 왜 y축 대칭 얘기해? y축 뭐 얘기를 할게요. 그러면 어떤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다는 얘기냐? y축에서 이렇게 대칭이더라. 이런 얘기예요. 아시겠어요? 그 다음에 x축이다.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는데 어 뭐 이렇게 생겨 있더라. 그러면 얘를 x축으로 똑같이 대칭을 해줘라. 이런 얘기예요. 그런데 이런 x축 대칭은 문제에서 안 내요.
어,
왜? 왜? 함수가 아니잖아. 봐봐. 요 x값에 대해서 y값이 여기 하나 있고 여기 또 하나 있지. x값 하나에 y값 두 개가 대응을 하면 함수라고 못하죠.
네.
그래서 이 경우는 잘 안 나와요. 문제에서. 얘기를 잘 안 해요. 오케이? 그래서 우리는 y축 대칭인 경우를 잘 확인하셔야 돼. 그 다음 만약에 x축으로 대칭이라고 봐봐. 여기서 x축으로 점을 대칭을 했어. 그 다음에 그 점을 y축에서 또 한 번 대칭을 했어. 오케이? 그게 바로 원점 대칭이에요. 그래서 원점 대칭은 마이너스 y는 f 마이너스 x로 바뀌고 이건 대부분 y는 마이너스 f 마이너스 x 형태로 많이 씁니다. 아시겠죠? <clears throat> 그러면 얘는 그래프가 또 어떻게 그려지느냐?
이런 애들. 이렇게. 이 그래프를 여기 y축에서 옆에만 봐봐. 이렇게 V자 형태로 생겼지. 그 그래프를 뒤집어 주는 거야. 그럼 이쪽에 똑같이 그려지겠죠? 이런 애들을 뭐라고 식으로 쓸 수 있느냐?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F 마이너스 X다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오케이? 원점 대칭인 그래프다 이런 소리야. 됐어? 그 다음에 y는 x 대칭이다. 이거 어떻게 했어?
Y랑 X 잘 바꾸자.
y랑 x랑 자리를 바꿨지. 그래서 y는 f랑 x라는 애가 있을 때 얘를 바꿔서 x는 에프와이다 이렇게 되는 경우였어요. 그리고 이 경우를 뭐라고 한다? 이거 우리 언제 배웠지? y는 x 대칭인 거?
역함수 역함수.
역함수 할 때. 그래서 역함수 할 때 이거를 많이 이용합니다. 오케이? 어떤 함수와 역함수인 아이들은 y는 x에 대해서 대칭인 함수가 돼요.
음.
아시겠어요? 그러면 이거를 어디서 많이 쓰느냐? 자, 함수 에프엑스와 그 역함수 지엑스의 교점을 찾아라 라는 문제가 나왔어. 어떤 함수랑 그 함수의 역함수 둘의 교점을 찾으래. 근데 우리가 이 y는 x를 대, 이거를 대, y는 x 대칭하면 이 지엑스라는 함수가 나올 거란 말이야. 근데 대부분 식이 복잡해. 그래서 우리는 뭐를 찾아서 문제를 푸느냐? 에프엑스, y는 에프엑스와 y는 x의 교점을 찾으면 된다 이게. 됐어요? 예를 들어서 어떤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 있어. 근데 얘의 역함수와의 교점을 찾으래. 그럼 y는 x를 이렇게 그려놓고 나면 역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거란 말이야. 교점이 어디 위에 있어요?
Y는
y는 x 위에 있지. 그러니까 우리는 이 파란 색깔 그래프를 굳이 구할 필요가 없이 이, 빨, 이 노란 색깔 그래프랑 이 빨간 선 y는 x와의 교점만 찾을 거다 이런 얘기예요. 무리함수에서 특히 많이 나와. 이번에 무리함수가 시험 범위 있는 사람들은 꼭 기억해야 돼요. 되었습니까? 그 다음에 뭐 잘 나오진 않지만 하나 더 여기서 특수한 함수 하나만 더 할게요. 자, 에프엑스는 에프엑스 플러스 케이다. 오케이? 이거 뭐, 뭐라고 했지 우리?
간격.
어떤 함수? 간격. 좀 더 수학적으로 뭐라 그래?
사이.
간격. 간격인데 간격은 간격인데 그냥 간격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간격이 반복이 되잖아.
네.
반복이 되는 걸 뭐라 그래?
미적분에서 배웠던 건데.
그러니까 미적분에서 배운 게 아니라 이건 옛날부터 다 쓰던 거예요.
거리.
뭐야?
주기가 K인 함수다. 알겠어요? 주기가 K인 거야. 그러니까 영에서부터 예를 들어서 사다. 그럼 그게 반복이 돼. 사에서 팔, 팔에서 십이 계속적으로 반복이 된다 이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F K 플러스 X랑 F K 마이너스 X 이것이 뭐다? Y라고 적고 손이 이래. X는 K에서 대칭인 그래프가 나온다 이거예요. 예를 들자면 자, K라는 데에 대해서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대칭으로 그래프가 그려지더라 이거예요. 지금 여기 평행이동, 대칭이동 이 특수한 함수에 대해서 이거 있지. 이거는요, 이 단원이랑 아예 상관없이 너희가 머릿속에 무조건 갖고 있어야 돼. 어느 단원에서든 이게 응용돼서 나올 수 있으니까 머릿속에 무조건 넣어놔야 되는 내용이에요, 이건. 다 됐어요, 정리? 아직이야? 정리해. 내가 평행이동, 대칭이동, 특수한 함수 쓰라 그랬는데 이거 이 중에 하나라도 빼먹으면 목숨을 걸었다 이렇게 생각해도 뭐. 네. 됐니?
네.
네. 지금 문제 숙제를 안 나간 대신에 이런 것들 머릿속에 빡빡 넣어놓으란 얘기야, 그냥. 내가 야 함수 평행 대칭 써 그러면 평행 대칭만요? 이런 거 물어봐도 죽어. 알아서 이것까지 쓰는 거야. 야 함수의 평 그러면 알았어요. 거기까지. 잘 쓸게요. 다. 그만 거기까지 다. 내가 함수의 프, 피읍자기 프 나 됐어요. 거기까지. 알아, 다 알아. 평행 대칭 특수한 함수를 딱 해서 여기까지 딱 완벽하게 써놓고 나 그래프 그려봐. 뭐 아, 싹싹 이렇게 되어놔야 너희가 앞으로 무슨 함수 무슨 함수 막 나올 때 문제 푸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요. 응? 됐어요? 이해갔어? 됐지? 지워도 되냐?
네.
여기 칠판이 좁아서 이, 이거를 지우면 안 돼서 지워도 돼? 다 됐어? 연서 되니? 준성이 됐어?
네.
어. 또 됐지? 네. 저 나중에 물어봐서 모를 것 같죠. <laughs> 저 은근히 잘 아는 척하고 앉아있는데 아는 게 잘 없어. 그래서 되게 이상해. 그럼 잘 봐봐. 내가 지금 기본 형태가 y는 루트 에이엑스라 그랬지.
네.
그러면 쌤 그냥 y는 루트 x에서 시작을 하지 왜 에이엑스라 그래요? 라고 하면 이 a가 이 a가 하는 역할이 뭐냐면 그래프의 개형을 정해줘요. 그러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커지는지 더, 더 많이 커지는지 아니면 더 낮게 커지는지 이런 걸 결정을 저 A가 해줘요. 그러니까 너희가 함수 배울 때 이차 함수다 그러면 y는 에이엑스제곱 이렇게 해야지. 그 A가 하는 역할이 뭐냐면 그래프의 모양을 결정짓는다고. 이차 함수가 이렇게 생겼는지 더 벌어졌는지 더 오므려졌는지 이런 걸 결정해. 알겠어? 그러니까 여기서 A가 하는 역할이 그래프의 개형을 결정하니까 저렇게 써주는 거야. 그렇단 얘기는 어떤 이차 함수가 있을 때 y는 루트 이엑스야 y는 루트 이엑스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 마이너스 칠, 얘랑 얘는 그래프가 똑같이 생겼어요.
네.
다만 평행이동과 대칭이동 이런 것들을 통해서 똑같아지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얘에서 얘로 변할 때 어떻게 이동했는지를 볼게. 오케이? 일단은 첫 번째로 x 앞에 부호가 바뀌었지.
네.
그럼 무슨 대칭을 해야 돼?
Y.
y축 대칭을 해야 돼요. x 앞에 부호가 바뀌니까 y축 대칭을 하는 거야. 그러면 y축으로 대칭을 해주면 식이 어떻게 된다? y는 루트 마이너스 이엑스 이렇게 바뀌어요.
마이너스.
되셨어요? 됐니? 그 다음에 요 뒤에다가 지금 플러스 사라는 게 있네. 그러면 x축으로 얼만큼 평행이동했날 보는 거야. 자, 이 식을 x축으로